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엔비디아 블랙웰 칩과 AI 반도체 시장에 대한 부분과 해당 주제를 통해서 제가 왜 SOXL을 온맘다해 모아가는지에 대한 간단한 그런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과 함께 엔비디아의 새로운 칩 블랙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칩이 왜 AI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기술인지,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을지 깊이 있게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에스앤피 오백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는데요. 다우산업은 사만 이천삼백오십이 점 칠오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도 만 팔천백삼십칠 점 팔오 포인트로 플러스 일 점 이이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도 오천칠백오십일 점 공칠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구 퍼센트, 어, 상승을 했습니다. 영국 제외, 아, 영국을 빼고는 니케이, 상해종합, 항생, 프랑스, 독일 모두 상승을 했고요. 영국만 하락을 했죠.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이더라고요. 어, 미국의 물가지수 발표, 추가 빅 컷 가늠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남았죠. 그리고 미국의 엠엠에프의 뭉칫돈, 금리 인하 뒤, 금리 인하 뒤늦게 반영 우려. 그리고 중국의 국경절 이후에요, 첫 개장을 하는데 부양책 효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어서 에스앤피 오백 맵을 좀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애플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구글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메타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아마존 이 점 오공 퍼센트 상승, 테슬라 삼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어, 반도체 쪽은 nvidia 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 에이엠디는 무려 사 점 구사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마이크론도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다수의 종목이 상승했구나라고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 현재 그리드 구간, 탐욕 구간이죠. 칠십사 포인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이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좀 더 투자할 때 앞으로 보수적으로 투자해야 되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젠슨 황의 자신감, 블랙웰 칩의 엄청난 수요에 대한 부분인데, 최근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는요, 블랙웰 칩의 생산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시장 수요가 엄청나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마치 아이폰 출시를 앞둔 스티브 잡스처럼 황 씨이오는 블랙웰 칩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는데요. 블랙웰 칩은 엔비디아의 차세대 먹거리로 꼽히는 제품입니다. 즉 앞으로 엔비디아의 성장을 이끌 주요 동력이 될 것이란 뜻이고요.
황 씨이오의 자신감에 힘입어 엔비디아 주가는 급등했고 투자자들이 블랙웰 칩이 가져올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럼 왜 블랙웰 칩이 중요할까요? 어, 블랙웰 칩은 왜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공지능 시대의 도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죠. 우리는 이미 에이아이가 우리 삶 곳곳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의 음성 인식부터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에이아이는 우리의 편의를 높이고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컴퓨팅 성능이 필요한데요. 그리고 이러한 컴퓨팅 성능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은 기존의 에이아이 반도체보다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에이아이 연산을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즉 블랙웰 칩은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인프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인터넷 시대에 인텔의 씨피유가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했던 것처럼 블랙웰 칩은 에이아이 시대의 두뇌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경쟁 심화와 아이씨 반도체 지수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블랙웰 칩의 등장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경쟁은 더욱 치열하게, 어, 치열해질 이제 전망으로 보이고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에이엠디라든가 인텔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은 모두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은 곧 기술 발전으로 이어질 거고요. 기업들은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거고, 이는 곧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씨 반도체 지수는 이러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반영하는 지수기도 하죠. 아이씨 반도체 지수는 세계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를 반영하는 지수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성장과 함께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럼 제가 왜 세 배 레버리지 SOXL에 투자하고 있을까요? 어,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SOXL에 투자하는 이유는 어, 그 전에 투자하는 이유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SOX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티에프 정보인데요. 미국 증시에 상장된 삼십 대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률 세 배의 수익을 이렇게 내는 이티에프고요. 운용보수는 연 영 점 칠육 퍼센트, 연간 배당 수익률은 연 영 점 팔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시가총액은 백십오억 달러, 보유비중 탑텐 보시면 아이씨 반도체 지수, 그 다음에 에이엠디, 그리고 브로드컴, 엔비디아, 퀄컴 등 진짜 주옥 같은 기업들이 속해 있고요. 그리고 SOXL에 대해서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 지난 새벽, 어, 삼십육 점 칠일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죠.
최고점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에 칠십 달러 정도를 찍었었는데 주봉상으로요. 보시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안 좋은 음봉이 나타납니다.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고 직직전 양봉도 다 잡아먹습니다. 어 그리고 양봉, 아, 음봉이 하나 둘 세 개 흑산병이 나왔죠. 흑산병이 나왔는데 이거 안 좋은 시그널이죠. 나 이제 하락할 거야, 아니면 조정받을 거야 라는 그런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내려갈까 궁금했는데 어 뭐야, 이 백이십 주선까지 내려가는 거야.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네. 지지선을 지금 이탈했죠. 이탈했다가 다시 급하게 올라왔습니다. 다행히도요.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양봉 세 개가 나왔죠. 역산병이 바로 나왔는데요. 나 이제 조정을 마무리하고 상승할 거야 라는 내용인데 다시 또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이 백이십 주선을 지지하게 됩니다. 음봉이요. 그리고 양봉도 지지하게 되고요. 하나 둘 셋 적산병. 그리고 나서 지난주죠. 이제 지난주에 이렇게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이번 주가 어떻게 보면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양봉이 크게 들어서서 해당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뚫게 된다면 음, 아마도 이 최고점인 칠십 달러를 테스트하러 갈 겁니다. 만약에 칠십 달러를 양봉으로만 넘어준다면 새로운 시세를 주게 될 거고요. 한번 지켜보시죠. 그러면 제가 왜 투자하고 있는지 한 세 가지 정도인데요. 이거 진짜 제가 어, 매일 강조하는 부분이죠. 제가 이렇게 투자한다. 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텐데 또 갑니다. 어, 높은 성장 잠재력 측면에서 보셔야 됩니다. AI 반도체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고요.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에스오엑스엘은 이러한 성장에 세 배 레버리지로 투자되어 투자자들에게 더욱 높은 수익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서 저는 투자하고 있고요. 분산 투자 관점에서 보시면 에스오엑스엘은 다양한 반도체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개별 기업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겠죠. 시장의 관심 또한 높아지고 SOXL 같은 반도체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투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시장이 하락할 때 손실이 더욱 커질 수 있고요. 신중하게 투자 계획을 세워야 되고 충분한 자산 배분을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셔야 됩니다. 저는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관리하고 있냐면요. 한 백 퍼센트의 가용자산이 있다고 하면 구십 퍼센트는 뚝 띄어서 현금화할 수 있는 부분에 가지고 있고요. 바로요. 현금화할 수 있는 현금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에스오엑스엘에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상승할 땐 안 사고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상승할 땐 안 사고 떨어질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상승할 땐 안 사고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만약에 운 나쁘게 여기서 이제 십 퍼센트가 다 소진됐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때 이제 드디어 저의 가용자산 구십 퍼센트의 의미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때 쭉 구십 퍼센트를 좀 투입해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다 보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모아졌다고 하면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게 되면 어차피 이때 이제 평단가가 쭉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실현하고 어느 정도 이제 비중을 조절하는 거죠. 십 퍼센트 아니면 오 퍼센트로 다시 조정을 합니다. 이십 퍼센트를 이렇게 조정을 해서 저는 위험 관리를 하면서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다른, 어, 유튜브 수익 계좌에서는요, 유튜브 수익이 나올 때마다 이거 상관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모아갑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수익은 제가 유튜브 하는 동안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요. 뭐 떨어지든 오르든, 어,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칩은 에이아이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기술이고요. 블랙웰 칩의 성공적인 출시는 에이아이 시장의 성공을, 성장을 가속할 거고, 아이씨 반도체 지수와 같은 관련 투자 상품의 상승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전 SOXL에 투자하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투자는 항상 불확실성을 동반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시고요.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으실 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